학하동 학하동이라 학하동.
잘하네 그래도. 잘 됐다 그래도 애들은 이미 길 하나씩 챙겨줬네 이미.
응? 아? 아니 그렇게 해야 하는 거 아니야?
그렇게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어.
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 교육 있잖아.
부모를 잘 만났네.
막 좋은 대학 가는 거 이런 거 물론 좋아.
응.
그럼 걔가 좋은 대학 가서 지가 어떻게 하겠냐? 그때부터 지 혼자 가야 하잖아. 안 그래요? 자식들이, 아 부모가 어떻게 해줄 건데? 아버지가 변호사요. 그러면 내가 끌어줄 수는 있어. 야, 얘 뭐 법대 가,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. 근데 이거 아니잖아. 우리 나, 자, 나 같은 어? 자영업자들은 이게 안 돼. 그게 안 그래요? 아니 아버지가 목사요. 야, 나 교회 물려주면 돼. 네가 목사해라 해갖고 안 그래?
안 해.
안 해?
완전 세습.
뭐 아유 왜 세습을 하노? 그냥 할렐루야 하고 뭐 우리 따님한테 물려주겠습니다 하고. 아니 교회를 물려주는 게 아니라 아니 그 건물을 물려주는 건 아니잖아. 아니야?
아니지.
아니야?
제발 사업이니까 사업은 상관없잖아. 교회하고 틀리니까.
아니 교회도, 야 교회도 맨날 뭐 사업 사업 하더만.
교회는 안 되지만.
교회 교회 사업 뭐.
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어떤 돈이면 그런 거고.
그 막 그건 괜찮은 거 아니야?
괜찮지. 갈마동은 동네 이름이잖아. 그리고 나는
갈마동이니까 어떻게? 갈마축산 어때?
괜찮네.
화서동에는 화서축산.
흔치 않, 흔, 흔치 않냐 너무.
어? 없어. 갈마축산 없어.
그냥 그냥 대전에 그냥 제주 아래 아재 일 호 이 호 삼 호를 줘.
응.
그래가지고 수원에도 하나 놓고 지금 일로천에 부산에도 하나 있잖아.
응. 응. 응.
용인에도 있고 서울에도 있다며.
응. 야, 수원에 야 화서동 해달라고.
활동은 하지 마. 내가 내가 가가 사 먹지 말라 그래. 그래 데모할 거야.
응?
영희가 나는 있잖아.
음.
그런 게 안 두려운 거야. 응? 어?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분산한다고. 그지? 사사성이 안 자도 돼. 그죠?
딴, 딴 데서 메꾸면 되지 뭐.
그렇지. 그래서 내가 우리 애들한테도
나는 그런 거 아니겠어. 투자하는 거니까 그걸 하나에.
음, 음, 맞아.
이십일 세기 보고.